잠깐만, 근데 나는 내가 봤을 때 봐요 여러분들, 호가 영입했죠. 베컴을 사고 싶긴 한데 너무 비싸 베컴이. 일단 바스케스를 팔고 베컴을 살 수는 없어. 돈이 안 되고. 토니 크로스를 팔면은 돈이 될, 아, 안 될 것 같은데. 지금 얘가 칠십억이거든. 그럼 돈 되려나 베컴 사는 게? 좀 애매하긴 하니까. 근데 지금 중요한 게 급여가 삼이나 남어. 일단 마지막 퍼즐은 얘인 것 같긴 해. 그러니까 이에로 물론 급여 십팔 치고 나름 그래도 괜찮게 쓰긴 했거든 지금 이비에스 같은 경우에는. 근데 좀 실수를 많이 하긴 하고, 그래서 이에로 자리에 뭔가 조금 센터백 이십일짜리가 있는지 한번 봐야겠다. 급여가 좀 남아서. 이거 이거 좋나? 어페페 써봤나 내가? 바란? 근데 이건 너무 비싸. 토츠는 어차피 못 살 것 같아. 아, 개인적으로 칸나바로 한번 사보고 싶긴 하다. 칸나바로 비싸구나. 어? 왜 이렇게 있네? 은카는 좀 약할 것 같은데? 어? 오십억 있다. 이비에스보다는 좀 스탯은 딸리긴 한데 가격 차이가 그만큼 다섯 배 차이니까 오, 이십오니까. 아, 칸나바로가 좋을 것 같긴 한데 이거밖에 없어. 근데 급여 이십일짜리가 이에로보단 낫겠지 칸나바로가? 그래도 아, 지금 메타가 헤더 잘 안 되니까. 아, 좋긴 하고 훨씬 좋긴 하네. 어페페? 페페야 칸나바로야? 이제 스탯 비교해볼게. 일단 스피드는 칸나바로, 하드웨어는 페페, 태클 가로채기 이런 건 또 칸나바로, 몸싸움은 또 페페고, 유일무이 발롱 수비수 칸나바로 가자고? 팔렸다. 헤더 메타 돌아오기 전에 칸나바로 후딱 쓰고 버려버리라고? 아니 일단 그러면 칸나바로를 먼저 써보자고. 페페는 좀 많이 보셨을 테니까 칸나바로를 먼저 써보고 그 다음 정 안되면 바꾸자. 옛날에 대회 때 제가 칸나바로, 티티 칸나바로 쓴 기억이 있어요. 언제지? 대회 때 썼었는데 이천십구 년. 이천십구 년 그 이에이씨씨 본선 갈 때 이때 썼었거든. 이걸 썼었거든. 칸나바로 내가 개인적으로 좋아해. 개인적으로 좋아해가지고 이것도 썼었었는데 핫도 없었을걸 그때? 그때 티티 농 막 이렇게밖에 없었어. 자, 그러면 여러분들 마지막 퍼즐 완성할게요. 일단은 센터백 먼저 바꿀게. 어차피 급여도 남으니까. 방금 말씀드린 대로 지금 팔십억 있거든요. 오랜만에 칸나바로 엘에이치 이거를 한번 사볼게요. 육화. 왜 그러냐면 얘랑 또 이제 호베르토 카를로스랑 또 같이 탈모기도 하고 그 약간 그 전우애가 있어요. 아, 동지에 이에로 이 싸발롬 일단 팔고, 아 그렇지, 주장 칸나바로지. 수비수 최초 발롱도르 호베르토 카를로스 빠박인데 여기도 빠박이, 양쪽에 빠박이가 이제 막아주는 거예요. 얘도 빠박이고 얘도 빠박이고. 그냥 삐용삐용 막는 데는 뭔가 괜찮지 않을까? 자, 여러분들 드디어 레벨까지 완성이 됐습니다. 레벨 오는 못 찍었는데 일단 사까지는 찍었고요. 야, 센터백 최초, 에, 발롱도르 수상자, 스피드도 좋고, 와, 이거, 이거 라모스랑 비교를 해도 야, 대인 수비 태클 이런 게 지려요. 자, 지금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뭐야? 칸, 잠깐만, 칸나바로. 자, 칸나바로. 그렇지! 이런 거, 이런 거. 뭐야, 이거, 씨발. 아니, 잠깐만요. 칸나바로의 잘못은 아니겠지? 와! 와, 호가! 어, 와, 뭐야, 차두리. 어? 오, 막았어, 막았어. 어? 엄마, 뭐야, 이거. 아니, 잠깐만요. 아니, 때리면 다 들어가. 그렇지. 그래! 자, 아직 몰라, 아직 몰라. 따라갈 수 있어. 하나님 아버지! 칸나바로. 그, 어, 칸나바로 뭐해? 뺏어야지, 이거는. 하나님 아버지, 제발. 어, 야, 방금 뭐하냐? 그렇지! 자, 아직 몰라, 아직 몰라, 아직 몰라! 아, 제발 칸나바로 수비 좀. 제발, 칸나바로! 칸나바로. 그러, 그래, 이런 건데! 칸나바로 봤지, 방금 태클. 그래, 저런 것 때문에 칸나바로 쓰는 건데. 와, 야, 이걸! 칸나바로 다 막, 어, 다리 왜 이렇게 짧아. 어, 옛날에 칸나바로 지렸었는데. Cutback. 어, 하나님! 칸나바로 헤딩이라도 해봐, 칸나바로! 와, 야, 난 미치겠묘. 진짜 칸나바로 너무 올라왔다. 오, 칸나바로, 오, 랄랄라, 야, 어디가 빨리 와, 칸나바로, 제발, 하나님! 어, 어, 다행이다. 와, 다행이에요. 아, 아깝다.
그렇지, 깐나바로! 자기한테 오는 공 뺏었어! 그렇지! 효과 존나 좋아요. 오야, 깐나바로 제발! 어, 어, 당... 오, 야, 옛날 같지 않네, 진짜. 됐다. 아, 이거 칸나바로 건데 좀 냅두지. 아니, 방금은 근데 원래 다른 애였으면 좀 뺏었을, 뺏었을 수도 있어. 그렇지. 아, 내가 이런 거 원했어, 나는. 그러, 아, 좋았다. 잘 뺏었다. 그래, 그래. 이런 거야. 난 저런 걸 좋아하거든. 아니, 원래 한국 좋아요, 진짜. 그렇지. 점점 적응해 나가기 시작했다. 오, 다리 방금, 어, 어. 아니, 방금은 이거 칸나바로 뺏기는 건데. 와, 다리 왜 이렇게 차현우야. 아, 방금 왜 이렇게 차현우지? 와, 용서 안 들어왔으면 꼴인데. 자, 깐나바로다. 깐나바로다. 여기서 막아야 된다. 그렇지! 와! 박주영 튕겨내버리! 오지! 지단 이 새끼는 씨바 진짜 왜 이, 이건 지단의 잘못이 아니라 이건 사람을 잘못 만들어. 지단을 왜 이렇게 만든 거야? 우와. 와, 다행이다. 아, 씨발 진짜. 와! 나도 칸나바로! 칸나바로 제발! 와! 씨발! 아니 이건 넣어야지 미친!
팀평가.
거주원 막걸 미더로 원데라드 프리질린 마드림. 그렇지. 좋았어. 그래 그래. 와, 좋았다. 미리. 그렇지. 좋아. 점점 적응해 나가고 있어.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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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단하면 제트디! 좋아. 이러면 칸나바로가 좀 더 편안해질 수 있어. 칸나바로. 아, 라모스 똥 잘 치워준다.
못 넣어, 못 넣어. 못 넣어. 그렇지! 리오넬 테오 에르난데스! 이상하고요. 코치는 대회 때 빼고 해요. 와, 그렇지! 아, 이거 좀 애매한데. 아, 이거 불안한데, 이거 잠깐만. 아, 씨. <laughs> 난 열어. 그렇지! 아, 지단 이 개 샤발 새끼 이거 진짜 씨부랄 땡땡부랄. 큰일났다. 오! 제발. 와, 진짜! 오, 야야야야야, 큰일났다, 큰일났다, 큰일났다. 자, 깐나바로 보여줄게요. 이게 깐나바로다! 이게, 그렇지. 이렇게 잘 뺏어? 아, 근데 잘 뺏었는데, 방금. 그렇지. 좋아. 어, 반대다. 어, 깐나바로 뭐해! 와. 어? 이거? 어? 그렇지! <laughs> 그렇지! <laughs> 자, 리오넬 승자! 아니, 미친 새끼! 이거 먹으면 진짜 죽여버려! 오케이! 걷어, 걷어. 그렇지, 리오넬 아레올라! 좋댔어. 몰라. 이긴 것 같아. 그렇지, 리오넬 아레올라! 야, 이거 이기면 진짜! 그렇지! <laughs> 이걸 이겼어! 와.
무야호!
야, 이게 지렸다. 이거 수로, 이거 삐용삐용도 아니었단 말이야, 이거. 수로 받을 때. 여기서 고민 존나 했어. 제트디 찰까, 뭐 할까. 깐나바로가 사실 마지막 퍼즐일 거라 생각을 했는데, 근데 수비는 약간 그런 느낌이 있어. 혼자 하는 게 아니라 뭔가 이제 다 같이 조직적으로 하는 건데, 일단은 조금 더 봐야 될 것 같아요. 당장 파는 건 좀 그런 것 같고, 칸나바로 좀 개그맨이긴 했어요. 특히나 두 번째 경기. 아, 근데 일단 내가 봤을 때는 얘가, 얘도 문제지만 이, 이 새끼가 제일 문제인 것 같아, 이거. 아, 이 새끼가 제일 문제라니까, 이거. 이거 가격은 씨발 오백억인데 성능이 오십억이야. 나 미치겠네, 이거 진짜.
아니 이 정도면 그냥 엠씨 지단으로 바꾸고 다른 데를 좀 바꿔야 되나? 와, 이 새끼 진짜 어떻게 하는 게 없어. 나 미치겠네 진짜. 아니, 그래도 내가 지단한테 투자를 한 게 또 워낙 간지가 나니까 투자를 한 건데, 야, 일단 이거는 좀 고민을 할게요. 야, 그리고 레알 좋아요. 예, 레알 좋으니까 지금 좀 만족, 좀 재밌는 것 같은데, 그래도 확실히 좀 좋은 팀 하니까 괜찮았던 것 같은데 칸나바로. 야, 호베르토 카를로스는 진짜 좋은 것 같아. 일단은 본캐, 네, 칸나바로까지 영입을 해봤고 조만간 좀 써보고 더 영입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거주워 마걸 미더로 원데라드 프리질리 마드림 앤 더 라마 레이미 세루루 에비툴리미.